오늘은 간단한 아침국으로 좋은 냉이 된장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냉이의 잔뿌리는 손으로 뜯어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남아있는 잔뿌리는 칼날을 세워 긁어주시면 됩니다. 솔직히 해봐서 하는 말이지만 손질되어 있는 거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재래시장 가시면 손질되어 있는 거 잘 많이 파니까요. 그걸 구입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손질된 냉이는 물에 30분 이상 담가주시면 뿌리가 수분을 먹어 잎이 파릇파릇하게 돌아옵니다. 물 1.5리터에 멸치, 다시마, 육수를 만들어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건져내 주시고 10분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. 주키니 호박은 반달로 잘라주세요. 애호박이 너무 비싸가지고 주키니 호박으로 했습니다. 표고버섯은 생표고도 좋지만 말린 거 있으시면 말린 거 쓰셔도 됩니다. 된장국이니까 두부 들어가야죠. 반모만 준비해주세요. 또 무시가 이렇게 들어가줘야 국물이 시원합니다. 꼭 넣어주시고요. 냉이는 흙이 많이 끼어있기 때문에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흐르는 물에 꼼꼼하게 세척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준비된 육수에 시원한 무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구수하고 담백한 재래식 된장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냉이는 피로와 불면증, 빈혈, 기력을 회복하는 도움을 주고 겨울철 집 나간 입맛을 잡아주는 봄나물입니다. 그리고 생리불순을 비롯한 각종 부인병 완화에 효과가 있으니 여성분들한테는 매우 좋다고 합니다. 여성분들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된 재료 넣고 팔팔 끓여주시면 됩니다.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이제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냉이 넣고 숨이 죽을 정도로 한번 끓여주시면 되는데 좀 먹기 좋게 잘라 넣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. 가위로 좀 잘라주겠습니다. 마지막에 두부와 홍고추 넣어서 한 스푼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철 봄나물, 제철 음식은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. 이 외에도 봄나물로 몇 가지 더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맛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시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